자, 일단 스타팅 지역은 농경학 지구의 전방의 구석에서 시작을 하고 풀숲을 지나 왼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이쪽이다. 셔틀 드론이 있는데 우리가 향해한 곳은 아마 저기 밑에? 이쪽 같은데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천천히 활강. 저기 보이는 굴다리? 보라색 전등 밑에 쪽으로 가면은 된다고 하네요. 일단 벽에 비벼서 진입합시다. 벽에 비벼가지고 여기 있는 상승기를 잘 타서 두 번째 상승기도 타고 올라가면은 엘리트 몹이 있고요. 공간 포악 현기증, 좋아, mutator 기폭장치도 획득을 하고 전진해볼까요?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자, 신규 근접 무기 수확용 대낫.
I wonder what this is.
오 쉣, 뭐야 이거? 오씨, 깜짝 놀랐네 진짜. 나와 나와 나와. 넓은 곳으로 나와. 오씨. 오. 맞춰하는 건가? 어, 괜찮네요. 예. 일단 새끝 끼고 있을게요. 돌아.